안녕하세요. 삼대인천게장 대표 유장현입니다. 저희는 천구백육십이 년서부터 이 한 곳에서 영업을 시작했고요. 그 다음에 저희 할머니, 그 다음에 어머니, 이모, 그 다음에 저 삼 대째 이어져 내려온 간장게장 전문점입니다. 할머니께서 이사를 오시면서 음식 솜씨가 좋으시니까 식당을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시작, 여기서 바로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. 처음에는 이제 뭐 이사를 오시고 이제 뭐 아는 지인분들도 없고 그러니까 장사는 그렇게 잘 된 편은 아니었어요. 근데 뭐 배달, 서빙 배달도 하고 간장게장도 이제 맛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소문, 입소문이 타더라고요. 예, 그래가지고 이제 많이 알려지게 됐습니다. 아, 저는 지금 이제 할머니가 해왔던 거 뭐 방식은 그대로 이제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요즘에는 이제 다 언택 시대니까 live commerce랑 그 다음에 택배 그런 쪽으로 많이 이제 진행을 하고 있어요. 일단은 꽃게가 좋아야 되죠. 꽃게가 좋아야 돼서 연평도, 항상 연평도 꽃게밖에 안 쓰고요. 그러니까 연평도 꽃게가 특징이 뭐 최북단에 있고 민물이나 썰, 썰물이 왔다 갔다 하니까 파-, 파도도 심하고 하니까 꽃게들이 활동량이 많아요. 그래서 그 꽃게 자체가 알도 실하고 살도 이제 꽉꽉 차 있고 탱탱하죠. 그게 이제 미식가들한테는 많이 알려져 있어요. 아, 저희 이제 간장 같은 경우에는 저희 씨간장을 쓰는데 이제 간장 자체가 한 삼십 년 이상은 돼야지 간장에 석영이 끼거든요. 간장을 졸이고 그 다음에 담고 졸이고 담고 그렇게 반복 작업을 꾸준히 많이 합니다. 이 간장게장 자체가 이제 젊은 사람들보다 노년층의 인기가 더 많잖아요. 그러니까 할머니 분들, 그리고 이제 뭐 입맛 없으신 분들, 병이나 요런, 요렇게 이제 하시는 분들도 한 번씩은 이렇게 막 땡길 때가 있잖아요. 그러면은 저희 걸 드시고 전화가 막 와요. 그러니까 아, 너무 잘 먹었다고, 뭐 어머님이 이렇게, 이렇게 밥을 이렇게 오래간만에 많이 드셨다, 뭐 요런 거 들을 때 너무 뿌듯하죠. 꽃게가 이제 뭐 양식이 아니기 때문에 바다에서 이제 다 자연산으로 풀어서 이제 나오는 거잖아요.
가격대가 이제 저희가 경매장 가서도 물건을 사고 그럴 때가 차이가 많이 져요. 그래서 항상 그 가격에 맞추기가 좀 어, 많이 어렵죠. 경매장도 경매장이지만 제가 진짜 산지까지 가요. 산지까지 가서 산지에서도 물건을 가져와요. 선주 이렇게 통해 가지고 예, 물건도 받고 그러니까 가격적인 면에서도 조금 저렴하게 손님들한테 유통도 시킬 수 있고, 예, 식사도 맛있게 드시게 할 수도 있고, 예, 그런 방법을 또 찾아봤어요. 찾아서 지금 실행도 하고 있고요. 그러니까 여기가 좀 골목 상권이다 보니까 아시는 분들은 아시는데 모르시는 분들은 많아요. 아, 주차 문제는 뭐 교회나 아니면 여기 동구청 여기다가 주차를 하시면은 거리가 멀지 않기 때문에 뭐 주차 문제는 거기다 하시고 여기 편히 걸어오시면 됩니다. 요즘에 케이푸드 많이 하잖아요. 그래서 할머니한테 물려받고 식당을 하면서 제가 공장도 하나 지금 있어요. 간장게장이 전통 음식이잖아요. 그래서 그거를 수출을 할 수 있게끔 지금 만들고 있거든요. 간장게장이 원래 단가도 높고 부담스럽고 좀 가격적인 문제도 있잖아요. 그래서 요즘에는 저희가 이제 공장에서도 하고 있는 게 순살 같은 거를 해요. 순살 간장게장, 뭐 순살 양념게장을 해서 가격대 부담 안 하게끔 해가지고 간장게장 비빔밥, 뭐 양념게장 비빔밥 이렇게 해가지고 그 비빔밥을 출시할 계획이에요. 예, 뭐 곧 얼마 안 남았어요. 그것도. <laughs>